안녕하세요. 류홍석 법무사입니다. 개인회생 시에 여러 가지 중요한 원칙들이 있죠. 지켜야 될. 그 중에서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것이 가장 중요한 원칙입니다. 뭐 일반인들도 개인회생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친숙한 원칙이에요. 한마디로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일 원이라도 더 갚아야 된다는 얘기죠. 한 삼십육 개월에서 육십 개월 동안 총 납부해야 될 변제금이, 그 합계액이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보다 일 원이라도 많아야 되는 원칙입니다. 이 재산에는 당연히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은 당연히 포함되죠. 그런데 배우자 재산이 항상 문제가 됩니다. 이 배우자 재산은 예전에는 무조건 이분의 일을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봤어요. 하지만 서울회생법원 같은 경우는 배우자의 재산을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일절 보지 않습니다. 아니, 물론 개인회생 신청 전에 미리 뭐 배우자에게 재산을 뭐 증여를 하거나 빼돌려 놓은 거는 당연히 그거는 <laughs> 전액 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보는 건 당연하고요. 그 이외에 배우자의 재산은 일절 보지 않습니다. 그런데 서울회생법원을 제외한 다른 지방법원 같은 경우는 아직 배우자의 재산의 이분의 일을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조건 이분의 일을 신청인의 재산으로 보느냐? 그건 아닙니다. 예외가 있는데요. 배우, 혼인 중에 배우자 명의로 취득한 재산은 당연히 이분의 일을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보는데, 혼인 중에 서로 뭐 같이 일을 하면서 취득한 재산이 아니라 혼인 중에 배우자가, 배우자의 아버님이 사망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부동산의 상속을 받았어요. 이 재산을 취득하는 데 있어서 개인회생 신청인의 기여는 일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산은 배우자의 고유재산이에요. 배우자의 고유재산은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배우자의 부모님이 돌아가신 건 아니지만 배우자의 부모님이 이 배우자에게 어떤 부동산을 증여를 했어요. 부동산을 증여를 한 것도 이것도 배우자의 고유재산입니다. 그래서 이 재산 같은 경우도 혼인 중 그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의 이분의 일을 편입시키지 않아요. 꼭 부모님뿐만 아니라 뭐 친척들이, 배우자의 친척들이 배우자에게 증여를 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이분의 일을 반영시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배우자의 재산 이분의 일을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편입시키는 것은 아니라는 것. 이런 식으로 배우자의 고유재산으로 볼 수 있으며 아무리 서울회생법원이 아닌 다른 지방법원의 경우에도 이분의 일을 반영 안 시킵니다. 물론 이러한 사실을 회생위원이나 판사는 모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법무사 사무실에서 소명을 해야 되겠죠. 소명을 하지 않으면 회생위원이나 판사는 이분의 일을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으로 반영시키라고 합니다. 그래서 법무사 사무실은 기계적으로 개인회생 신청을 해야 될, 해야 할 게 아니라 이렇게 배우자의 고유재산인 것을 적극적으로 증명해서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에서 이 부분을 빼야 되겠죠. 개인회생 신청인의 재산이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즉 청산가치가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변제해야 될 납부금이 낮아지죠. 상당히 유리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꼼꼼하게 살펴봐야 되겠죠. 법무사 사무실에서. 그리고 설사 법무사 사무실에서 이걸 놓쳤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내 배우자 재산이 있긴 한데 그 재산은 혼인 중에 발생한 재산이 아니라 배우자가 특별하게 자신의 부모로부터 다른 친척으로부터 상속이나 증여를 받은 고유재산이다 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말을 해서 반영시키도록 하셔야 될 겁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개인회생 시에 배우자의 재산을 반영시키는 방법, 그리고 기계적으로 무조건 이분의 일을 신청인의 재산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류홍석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